안녕하십니까. 청담동 뉴욕주변호사 에이전트 대니입니다. 네, 저는 미국 로스쿨 엘엘엠 과정을 포함해서 일 년 만에 졸업과 동시에 뉴욕주변호사 시험에 합격해서 현재 여기 청담동 로펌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미국 변호사 시험에 관련해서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예 이렇게 공개적으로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일 년 안에 미국 변호사 되는 법 코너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달 이월 말에 미국 변호사 시험 보시는 분들께서 미국 변호사 시험장의 분위기나 규칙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셔서 시험 현장 팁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에도 전편에 이어서 실전 미국 변호사 시험 팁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미국 변호사 시험장의 분위기나 화장실 이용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여기 클릭해주세요. 미국 변호사 시험에 관한 오해와 진실편 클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실전 팁 첫 번째 질문, 미국 변호사 시험은 노트북으로 본다? Yes! 이 점이 어찌 보면 한국의 시험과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죠. 한국에서 노트북으로 보는 시험은 글쎄요, 흔치 않죠? 그러나 미국 로스쿨 가시면 로스쿨 중에서도 중간 기말 시험을 노트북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글씨도 아주 느리고 악필이어서 많이 써야 하는 시험을 예전부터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미국 로스쿨 시험이나 미국 변호사 시험 모두 영어로 빠르게 써내려 가야 하기 때문에 처음엔 엄청 걱정이 됐었죠. 그러나 다행히도 모두 노트북을 가지고 시험을 치를 수 있어서 일단 글씨체에서부터 풍겨나오는 너는 외국인이야 라는 편견을 덜어줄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악필이건 손글씨가 느리건 상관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다행히 로스쿨 입학 전에 영국에서 영어 공부를 할 동안에 영어로 논문도 써야 됐고 한국에서도 영어 이메일 업무가 주 업무여서 영타 속도가 다행히 느린 편은 아니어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로스쿨 엘엘엠 과정이든 제이디 과정이든 로스쿨 재학 중이신 분들은 학교 때부터 노트북으로 시험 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제일 좋은 것은 복붙 기능. 네, 바시험에서도 복붙, 컨트롤 C, 컨트롤 V 가능하고요.
굵은 글씨 등을 통해서 눈에 띄게 탁 쓰는 것도 좋고 단락 나누기도 편하고요. 에세이 여섯 과목을 세 시간 동안 보고 한 과목당 세 문제가 있어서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리고 복잡한데요. 확실한 문제부터 잘 쓰고 올라와서 다시 애매한 문제 올라가서 두드려 쓰고 어 아차 이거 아니다 싶으면 표, 표 안 나게 깨끗하게 지우고 제출할 수 있으니까 노트북이 너무너무 편합니다. 물론 당연히 인터넷 같은 거는 사용할 수 없고요. 시험 보시기 전에 변호사 시험위원회 사이트에서 미리 노트북 이용을 위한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야 합니다. 왜 미국 로스쿨 제도를 도입하면서 이러한 노트북 시험 제도는 도입을 안 했는지 정말 국내 도입이 시급합니다. 적어도 글씨체나 속도로 차별받고 마이너스 먹고 들어갈 일은 없으니까요. 물론 수기로 볼 수도 있으니까 손글씨 빠르고 예쁘신 분들은 수기 선택하면 되고요. 역시 다양성의 나라 diversity답게 미국 애플의 나라답게 맥북으로도 잘 구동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플빠인 저도 맥 에어로 로스쿨 시험, 변호사 시험 모두 문제없이 잘 치렀습니다. 또한 노트북 사용 교실은 수기시험 교실하고는 달리 노트북 이용자들만 따로 보고요. 기술 지원해주시는 감독관 분들도 아주 많이 교실에 상주하셔서 감독관으로서 역할도 하시기 때문에 만일의 사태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한 가지 재밌는 일은 알람과 동시에 종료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그러면 끝난 것이 아니라 호텔이나 인터넷에 시험 끝나고 집에 가셔서 별도로 업로드 제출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험 중엔 프로그램 때문에 당연히 인터넷이 막히고요. 시험장에서는 업로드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근처 카페나 묵는 호텔에 가셔서 업로드 하셔야 됩니다. 어, 괜히 사고라도 좀 생기면 어떡하지? 불안하기도 한데 저도 뭐 제출하자마자 바로 제출되었다는 메일이 날라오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럼 두 번째 변호사 시험에 대한 실전 팁. 미국은 시험장 안에 책가방 갖고 들어갈 수 있다? No, no, no. 안 돼요, 안 돼. 우리는 대개 시험장에 책가방 갖고 들어가서 쉬는 시간에 열심히 책 보면서 공부하다가 시험 시작하기 오 분 전, 십 분 전에 가방 뭐 앞에 놓으세요 하면 그때 제출하죠. 그러나 미국은 아예 입장할 때부터 공항 수준 검사가 이루어지고 시험장 안으로는 가방은커녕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출국 때 보안검색 통과할 때 화장품 넣는 그만한 사이즈의 투명 지퍼백에 뭐 여권, 간식, 필기도구 이런 것들만 넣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물통은 허용되고요.
그래서 정식 시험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임시 보관소 같은 방이 있어서 거기에 가방이나 도시락, 기타 소지품 등을 던져둘 수는 있습니다. 저도 불안하지만 핸드폰은 호텔에 두고서 시험장으로 갔죠. 변호사 시험 보러 온 설-, 수험생들이 설마 <laughs> 남의 물건 훔치기야 하겠습니까만 뭐 괜히 시험 때 잃어버리면 속상하겠죠, 엄청. 특히 한국에서 직접 시험 보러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미국이란 나라가 워낙 넓고 크다 보니까 다른 주나 다른 도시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핸드폰을 못 가져간다면 시험장은 어떻게 찾아갈까? 이런 걱정이 되는데요. 저는 그래서 전날에 도착해서 미리 구글맵을 켜고 핸드폰을 가지고 시험장이 어딜까 건물 정도, 어, 확인하기 위해서 가보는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물론 시험장까지는 못 들어가십니다. 저는 다행히 시험장 근처 호텔을 예약할 수 있었는데요. 바시험은 전국 각지에서 학생들이 모여들고 기숙사 제공 이런 편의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가까운 호텔 선점 예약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 바시험 볼 때는 시험장 안으로 전자손목시계도 못 찹니다. 저는 시계를 안 차기 때문에 일부러 시험 며칠 전에 아마존에서 제일 싼 전자손목시계를 배달시켰는데요. 이게 웬걸 설면서 읽어보니까, 이, 삼 일 전에 읽어보니까 전자시계 반입금지라는 사실을 알아서 특급 배송으로 엄청 비싼 배송료 주고 그냥 바늘시계 배송시켰습니다. 뭐 그래도 덕분에 그 바늘시계로 시험시간 잘 체크하면서 시험 잘 봤죠. 그럼 이어지는 세 번째, 점심은 어떻게 먹습니까? 네. 한국이야 대학가 근처에 식사할 곳이 많고 로스쿨에서 뭐 점심 지원도 나오긴 하지만 미국은 상황이 아예 틀립니다. 허허벌판에 시험장이 있는 경우도 있고 도심지라도 쉽게 먹을 만한 곳을 찾기가 어렵죠. 저는 호텔에서 고맙게도 바시험 수험생들을 위해서 아점심으로 런치박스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시험장 근처 대부분의 호텔들이 수험생들로 가득 차 있어서 뭐 셔틀버스 서비스를 제공한다거나 이런 런치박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호텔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 런치박스지 사과, 요플레, 베이글 뭐 이런 차디차고 뻑뻑한 미국식 런치박스니까 한국 분들은 뭐 간단하게 도시락 등을 준비하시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혼자라면 뭐 시험 보기 전날 도시락 싸고 예쁘게 꾸미고 뭐 이럴 여유나 마음이 되기 어렵겠죠. 전 보시다시피 사과 반쪽, 베이글 반쪽 정도 가볍게 준비했었습니다.
뭐 초콜릿 같은 거 달달한 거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시험 중에 그런 소리 안 나는 것들은 드셔도 됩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은 시험장으로 반입하려면 초콜릿 포장을 다 뜯어가야 됩니다. 소리 나기 때문에 개별 포장되어 있는 그 작은 포장까지 뜯고 시험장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즉 맨몸뚱이, 초콜릿 몸뚱이만 들고 가야 돼요. 만약 뭐 스니커즈라면 스니커즈 껍데기는 벗기고 바 상태로 그냥 가져가셔야 합니다. 손에 다 묻을 텐데 비닐봉지에. 뭐 전 귀찮아가지고 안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미국 변호사 실전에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말씀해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질문 주시면 제가 영상이나 아니면 답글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은 전에 예고해드렸던 대로 아웃라인에 대한 모든 것, All About Outline 편 기대해 주세요. 그럼 이만! Show me the 구독, Show me the 좋아요. Stop recording. Stop recording. Stop recording.